케이티앤지는 대전광역시 대덕구 벚꽃길에 위치한 담배 제조업체입니다. 케이티앤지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팔만 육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대비 약 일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구일 구만 구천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육만 삼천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 사백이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 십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케이티앤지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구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오십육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삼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가장 많은 십팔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육일 가장 많은 십칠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사십팔 점 팔사 퍼센트에서 약 사십일 점 오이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약 사십팔 점 팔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육일 약 사십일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조 백칠십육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사조 대비 약 이십 점 삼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일조 삼천사백사십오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일조 이백칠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케이티앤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일 점 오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삼 점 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칠 점 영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구 점 육구 배, 코스피 평균은 십오 점 칠팔 배, 담배 제조업 평균은 십삼 점 영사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삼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이 점 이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 점 삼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오 점 오육 배, 코스피 평균은 이 점 육구 배, 담배 제조업 평균은 일 점 팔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구 점 삼이 퍼센트, 알오이는 십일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케이티앤지의 시가총액은 십일조 팔천사백팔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칠 위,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매출액은 오조 백칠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구십일 위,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일조 삼천사백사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십사 위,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일조 이백칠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십삼 위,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케이티앤지에 대해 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아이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백십일만 원을 제시하였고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낮은 가격인 십만 삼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삼만 원에서 이십일만 이천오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만 천 원에서 팔만 육천삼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총 팔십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케이티앤지는 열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십이월에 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